안녕하세요. 꿈꾸는 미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눈 결정체 그리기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점토 또는 클레이를 이용한 귀여운 고슴도치 가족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클레이 또는 점토, 이쑤시개 또는 면봉, 눈알 없으면 생략이 가능하고요. 채색을 위한 수채화 도구가 필요합니다. 자, 지금부터 귀여운 고슴도치 만들기를 시작해 볼 건데요. 선생님은 지점토를 사용했어요. 지점토 말고 클레이나 첨사점토, 찰흙 같은 걸 이용해도 상관은 없고요. 우선은 지점토가 이렇게 있으면 꺼내서 원하는 크기로 만들어 줄 거예요. 요 고슴도치보다는 크게 만들 거라서 이 정도 떼어내고 이거를 이용할 건데요. 일단 고슴도치 몸이 둥글기 때문에 둥글게 해주세요. 동글동글 원하는 크기로 이렇게 갈라진 부분은 손으로 이렇게 문질문질해서 갈라지지 않게 해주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고 고슴도치 예를 들어서 입이 뾰족하다 하면 이 부분은 뾰족하게 이렇게 둥글게 하고 앞부분 뾰족하게, 그리고 코 부분은 약간 누르고 싶어요 하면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눌러주고 약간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모양을 만들고요. 그리고 눈을 붙여줄 거예요. 여기 눈이 있잖아요. 이 눈을 붙여줄 건데 이 시중에 판매하는 요 눈알 있어요. 요거를 원하는 곳에다가 꾹! 또 꾹! 이렇게 눌러주면 되는데, 나는 우리 집에 눈알이 없어요 할 경우에는요. 어떻게 하냐? 눈을 빼고 아까 남은 지점토를 이용해서 눈 아래 크기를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싶은 정도의 크기를 이용해서 동그랗게 됐죠? 또 동그랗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붙이면 나중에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쑤시개에 이렇게 조금 잘라서 요 안에 한번 해볼게요. 쑥 넣고 이렇게 쑥 눈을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흔들어도 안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이쑤시개를 잘라서 꾹 누른 다음에 눈알을 살짝 눌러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눈이 됐고요. 아까 눈알을 넣었다가 뺀 거라서 조금 울퉁불퉁해졌는데요. 그거는 이렇게 손으로 다듬으면 모양이 완성이 돼요. 눈알이 있는 친구들은 눈알로 해주고요. 나는 눈알이 없어요 하면 방금 선생님이 알려준 이 방법을 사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눈 동자도 하고 싶어요 하면 그거는 또 다른 작게 해서 올려도 되지만 그림으로 마르고 나서 그림으로 그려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 코, 여기 보이는 코 있죠? 이 코 같은 경우에도 원하는 코의 크기를 잘라서 이렇게 해서 붙여도 되고요. 아니면 이 아이는 이렇게 뺀 거예요. 코를. 붙이는 거는 눈알 붙이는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꾹 누른 다음에 이렇게 코를 붙여주면 되고요. 붙이는 게 싫어요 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 방법을 써도 되고 코를 붙여도 되고, 선생님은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코를 붙였거든요. 그리고 입도 해주고 싶어요 하면 입도 해주면 되는데요. 입은 그려도 되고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벌려줘도 되겠죠? 원하는 입으로 해주세요. 아, 벌려도 되고, 아, 나는 벌리는 입이 싫은걸요 하는 친구들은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줘도 되겠죠? 이렇게 원하는 입 모양으로 해주고요. 여기 벌려있죠? 안 하고 싶어요 하면 입은 빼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발을 해줄 건데요. 여기는 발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발도 만들어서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똑같이 눈 붙이듯이 붙여주면 되는데요. 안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안 해도 괜찮아요. 일단 동그랗게 해서요. 발을 4개를 만들 거니까 크기는 원하는 대로 나는 고슴도치가 좀 커서 크게 하고 싶어요 하면 크게, 나는 작게 하고 싶은데요 하면 작게, 이렇게 나눈 다음에 대략적인 크기를 맞춰주고요. 또 동그랗게 해서 약간 길게, 살짝 납작하게, 발의 모양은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거든요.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요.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발 앞부분에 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되겠죠. 이렇게 눌러주면 되고요. 총 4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총 4개를 만든 다음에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올려도 되고요. 올렸다가 나중에 떨어질 것 같아요 하면 아까 말한 대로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밑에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같이 누를게요. 꾹 눌러주고 또 부러뜨려서 꾹 눌러주고 또 꾹 눌러주고 꾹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 어차피 이렇게 놓기 때문에 안 보이니까 괜찮아요. 그쵸? 그리고 이제 고슴도치의 포인트, 뾰족뾰족 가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쑤시개를 이용해 볼게요. 이쑤시개를 반을 잘라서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위로 가게 해서 꾹 꾹 눌러줄 건데, 아, 난 이쑤시개가 없어요. 아니면 이쑤시개가 뾰족해서 위험해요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면봉을 이용해도 되겠죠? 면봉도 이렇게 부러뜨려서 꾹 꽂아주면 돼요. 이렇게 꽂아주면 되겠죠? 선생님은 이쑤시개로 한번 해볼게요. 원하는 곳에 빽빽하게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고슴도치의 등을 다 꽂았어요. 그 다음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저는 엉덩이에 꼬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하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꼬리를 내주고 이렇게 꼬리를 내줘도 되고요. 귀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하면은 여기 귀 있잖아요. 여기 고슴도치에 귀 한번 해줄래요 하는 친구들은 점토를 원하는 귀의 크기로 잘라준 다음에 동그랗게 해서 세모 모양의 귀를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눌러주세요. 약간 납작하게 누르고 세모 모양처럼 이렇게 됐죠? 이렇게 귀 모양을 해준 다음에 점토로 이렇게 눌러주고 이거를 두 개를 만들어주세요.
됐죠? 이렇게 해서 귀를 이렇게 꽂아주면 되는데요. 아까 말한 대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쑤시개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쑤시개 이용해서 여기다 그냥 꽂을게요. 쑥 꽂고 이쪽은 이쑤시개 잘라서 이렇게 꽂아줄게요. 됐죠? 이렇게 해서 만들기로는 완성이 됐고요. 색을 한번 칠해볼게요. 색을 칠할 때는 젖어 있기 때문에 다 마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색을 한번 칠해볼게요. 이번에는 면봉이 있는 걸로 고슴도치 윗부분 먼저 한번 할게요. 어디를 먼저 하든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 면봉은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물도 많이, 물감도 많이 해서 이렇게 스며들 수 있도록 한번 해주세요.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발이 떼어져 버렸거든요. 요거는 아까는 우리가 고슴도치를 이쑤시개로 이렇게 해줬잖아요. 근데 얘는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이거는 나중에 색칠하고 다 마른 다음에 이렇게 붙일게요. 그러니까 잠깐 떼어놓고 이렇게 해서 면봉 부분을 다 칠했고요. 몸 한번 칠해볼게요. 몸도 원하는 색으로 한번 칠해보세요. 선생님은 좀 알록달록한 색이 잘 보이라고 어두운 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저는 연주황색 하고 싶어요. 노란색 하고 싶어요. 아무거나 상관없겠죠? 칠해볼게요. 사이사이를 칠할 때는 두꺼운 붓이 잘 안 들어가면 얇은 붓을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몸도 색을 다 칠했어요. 이제 눈이 남았죠? 눈 한번 칠해볼게요. 눈은 하얀색으로 하고 싶으면 그냥 하얗게 두고요. 안에 눈 동자만 해주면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어떤 눈 해줄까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됐죠? 그리고 여기 안에 입 있죠? 입은 하고 싶은 색으로 해주세요. 몸이 어두우니까 선생님은 분홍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안에 입을 쏙, 겉에도 조금 해줄게요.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서 완성 한번 해볼게요. 아기 고슴도치 한번 색칠해 볼게요. 지점토로 만들었기 때문에 꼭 마른 상태에서 색을 칠해줘야 색이 선명하게 나와요. 일단 24색 아동용 물감으로요. 연주황이라고 써있는 부분으로 피부를 한번 칠해볼게요. 몸을 다 칠한 다음에 뾰족뾰족 가시를 한번 칠해볼게요. 고동색과 황토색을 섞어서 한번 칠해볼게요. 원하는 색이 있으면 다른 색으로 색을 칠해도 괜찮겠죠? 이렇게 이거는 물기가 너무 많으면 흐를 수 있어요. 흐르는 게 싫으면 물기를 없이 물감만 많이 해서 색을 칠해주고요. 흘러도 상관없어요 하는 친구들은 물감 많이 해서 흐르게 해도 예뻐요. 가시색도 꼭 요 색깔 아니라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원하는 색으로 해도 귀엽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원하는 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가시를 칠한 다음에 끝부분만 조금 더 진하게 한번 해볼게요. 끝부분만 진하게. 이렇게 보면 밝고 어둡게 돼 있죠? 이렇게 하고 이 코 한번 칠해볼게요. 고슴도치의 귀여운 볼은 핑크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이 부분, 코 부분에 반짝거리는 부분을 한번 해볼 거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요. 흰색 물감을 얇은 붓에 묻혀서 코에 반짝이는 부분을 이렇게 해줬답니다. 이 고슴도치도 한번 칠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기, 엄마, 아빠 고슴도치까지 완성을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땠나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수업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